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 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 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가인의 길, 셋의 길, 가인의 길, 셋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창세기는 모든 것의 기원, 시작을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은 온 우주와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시작, 아담과 하와라고 하는 최초의 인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 것을 말하고 있는데, 창세기 삼 장으로 넘어와서는 주제가 갑자기 바뀌면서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너무나 아름다운 그 에덴 동산 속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사탄의 유혹을 따르기로 결정을 하죠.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죄인데, 그 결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결국 사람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그들을 내치지는 않으셨습니다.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면서 다시금 여자의 후손에 의해서 회복될 귀한 복음을 말씀해 주셨죠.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 장에서는 에덴 밖으로 쫓겨난 인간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데, 안타깝게도 그 모습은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죄의 확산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삼 장에서 들어온 그 죄가 이제 개인을 넘어서 가정으로 또 사회와 문명 전체로 어떻게 퍼져나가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재미있는 것은 똑같은 아담과 하와라는 부모 밑에서 태어났고 똑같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인류는 여기서부터 두 갈래의 길로 나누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성을 쌓는 가인의 길이고, 또 다른 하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셋의 길입니다. 우리 앞에도 동일한 이 두 길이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겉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너무나도 다른 이 두 갈래의 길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차원에서 오늘은 특별히 가인의 길 가운데에 있는 치명적인 결핍, 가, 가인의 길 가운데에는 없는 것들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셋의 길을 발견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실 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첫째로 가인의 길의 특징은 무엇이 없는가? 믿음이 없습니다. 오늘 보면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기 때문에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드렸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두 사람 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거죠. 그러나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사 절 하반절과 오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이 한때는 이 제물의 종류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해왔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레위기를 보면 하나님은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도 받으셨고 또 양을 잡아 드리는 제사도 모두 다 받으셨습니다. 제물 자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인 걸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가인과 아벨의 결정적인 차이는 믿음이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은 단지 가인의 제물만 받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만 받으신 것이 아니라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은 제물뿐만이 아니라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과 그 믿음이 역시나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가인에게도 예배의 형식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하는 믿음은 없었습니다. 그는 제물을 드리는 행위로 자신의 할 일을 다 했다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이것이 가인의 길입니다. 몸은 하나님 앞에 있는 것 같지만 마음은 다른 곳에 있는 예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같지만 습관적으로 드리는 예배. 이것이 가인의 예배이고 가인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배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는 우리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가인의 길에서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형식만 남아있는 껍데기 같은 그런 예배가 아니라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예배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가인의 길의 특징은 또 무엇이 없는가? 사랑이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가만히 살펴보면 예배가 무너질 때 반드시 삶이 무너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가 깨어지면 곧바로 사람과의 수평적인 관계도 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제사가 거절당했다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가인에게 나타난 가장 첫 반응은 분노였습니다. 안색이 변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아주 중요한 경고를 하나 하시는데요. 본문 칠 절을 보면 지금 너의 마음 가운데 어, 죄가 엎드려 있다. 맹수가 어, 먹이가 될 동물을 잡아먹기 위해서 잔뜩 웅크리고 기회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죄가 지금 너를 삼키기 위해서 너의 마음 문 앞에 웅크리고 있다. 그러나 죄가 너를 원하더라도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가인은 이 경고를 무시합니다. 죄를 다스리기는커녕 오히려 죄에게 마음을 활짝 열어줍니다. 그 결과 팔 절에서 가인은 아벨을 죽이고 맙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이 형제 간에 일어나는 너무나 끔찍한 비극이 일어난 것입니다. 더구나 살인이 일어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십니다. 구 절을 보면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실 때 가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는 알지 못합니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러분, 이 대답 속에 가인의 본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서로 사랑하고 서로 지켜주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랑이 없으니 미움이 싹트고 그 미움으로 인한 분노는 결국 살인으로 이어졌습니다. 예수님은 형제를 향하여 <clears throat> 미련한 놈이라고 라가라 하고, 라가라고 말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비록 칼을 들고 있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내 가족이나 이웃을 향해서 독한 말들, 시기나 질투나 분노를 쏟아내면서 내가 저 사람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차갑게 반문한다면 우리 역시도 가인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는 지금도 우리의 문 앞에 엎드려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기를 포기하는 순간, 미움을 선택하고 분노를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가인처럼 사랑 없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미움은, 분노는 마음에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다스려야 하는 것들입니다. 올 한 해 이러한 가인의 길을 버리고 사랑의 길을 걸어가기를 결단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가인의 길의 특징은 또 무엇이 없는가? 회개가 없습니다.
죄를 짓는 것보다 사실 더 무서운 것은 죄를 지은 이후의 태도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은 죄를 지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여 숨었습니다. 물론 변명은 했습니다만 최소한 죄에 대한 부끄러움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가인을 보십시오. 가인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삼 절을 보면 내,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겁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 죄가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내가 지은 죄에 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벌이 너무 가혹합니다. 나는 억울합니다. 이렇게 따지고 있는 겁니다. 죽은 동생에 대한 슬픔이나 아픔은 없고 오직 자기가 받을 고통에 대해서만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회개가 없는 자의 특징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점점 대를 이어갈수록 심화되어져 가는데요. 시간이 흘러서 가인의 후손 가운데 하나인 라멕이라는 인물이 십구 절을 보면 두 아내를 맞이하면서 <clears throat> 가정의 질서를 깨뜨립니다. 하나님은 한 남자가 한 여자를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것을 원칙으로 만드셨는데 두 아내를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깨뜨리게 되죠. 그리고 이십삼 절을 보면 자신에게 상처를 입힌 그 소년을 죽이고는 이십사 절처럼 노래합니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죄에 대해서 참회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을 것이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라멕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와서 비꼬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인을 위해서 일곱 배로 갚아주신다고? 웃기지 마라. 나는 내 힘으로 나를 지킬 수 있다. 나를 건드리는 사람은 내가 일흔일곱 배로 갚아주겠다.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거절하면서 내가 곧 힘이고 내가 곧 법이다라는 교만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세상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큰 소리를 치면서 더 강한 힘으로 상대방을 짓밟으려 하고 복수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능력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가 가인의 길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회개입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우리에게 찾아올 때 왜 나에게만 그러시냐고 가인처럼 그렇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죄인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합니다. 이 고백이 터져 나올 때 비로소 우리는 가인의 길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변명이 아닌 회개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인의 길의 특징은 또 무엇이 없는가? 하나님이 없습니다. 오늘 보면 십육 절을 보면 가인은 여호와 앞을 떠나서 놋 땅에 거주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가인에게 가장 먼저 찾아온 감정은 두려움과 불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을 지켜주시겠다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안하니까 스스로 안전한 길을 찾아 나섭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서 가인은 성을 쌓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서 에녹성이라고 부릅니다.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산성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니까 내 힘으로 벽돌을 쌓아서 나를 보호하고 지키겠다라는 거죠. 여기서부터 인류 문명이 시작이 됩니다. 가인의 자손들을 한번 보시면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십 절을 보면 야발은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 되어서 경제적인 풍요를 이루어냅니다. 이십일 절에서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는 조상이 되어서 문화와 예술을 꽃피워냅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로 여러 기구를 만들어서 과학기술과 군사력을 발전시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돈과 문화와 기술이 오늘날 우리가 추구하는 그 모든 것들이 가인의 성 안에 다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모든 시도들의 본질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가? 하나님 없이 안식을 만들려고 하는 시도에서 출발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라는 것, 하나님 없이도 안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높이 쌓아 올린 바벨탑의 원조가 되는 것이 뭐냐면 바로 가인의 성, 에녹성이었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가인의 성을 쌓고 더 많은 스펙을 쌓고 물질을 쌓아두어야 우리가 안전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없는 성의 결말은 무엇입니까? 평화와 안식이 아니라 방금 전 우리가 살펴보았던 라멕의 살인, 폭력, 교만, 이러한 죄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보여주는 세상의 실체입니다. 하나님 없는 풍요는 타락의 도구가 되고 하나님 없는 기술은 살인의 도구가 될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쌓아야 합니까? 내 불안한 미래를 감추기 위해서 돈이라는, 성공이라는 성을 쌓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없이 쌓아올린 그 성은 그것이 높으면 높을수록 무너질 때의 고통만 더 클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코 우리의 영혼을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그 속에 쾌락은 있어도 평안은 없고 성공은 있어도 생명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 가인의 길을 우리는 멈춰야 합니다. 우리가 들어가야 할 곳은 에녹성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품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가인의 후예들이 만든 세상은 참 화려해 보였습니다. 거대한 성을 쌓고 찬란한 문화를 만들고 날카로운 칼을 휘두르면서 내가 최고다, 나를 건드리면 일흔일곱 배로 갚아주겠다라고 말하면서 세상 속에서 자신들의 힘을 자랑하고 으스댔습니다. 겉으로 보면 이들이 역사의 승리자 같고 하나님의 역사는 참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끝자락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아벨 대신에 아담과 하와에게 셋이라는 아들을 주셨고 셋은 아들을 낳아서 그 이름을 에노스라고 짓습니다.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깨지기 쉬운 연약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가인의 후예들이 나는 강하다, 내 성은 튼튼하다 라고 자기의 힘을 자랑할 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나는 에노스입니다. 나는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성경은 위대한 구원의 역사가 시작됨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육 절 하반절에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셋의 길입니다. 가인의 길은 자기 이름을 높이고 자기 성을 쌓는 길이지만 셋의 길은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엎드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예배의 길입니다. 올 한 해 세상은 여전히 가인의 성을 쌓으라고 가인의 길을 걸으라고 유혹할 것입니다. 더 강해져야 되고 더 많은 것을 쌓아야 한다라고 말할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살 길은 가인의 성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에노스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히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산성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화려한 가인의 성을 쌓기보다 에노스의 믿음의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창세기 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인의 길을 걸어가라는 세상의 유혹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그 유혹 가운데 넘어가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은 자기의 성을 쌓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많은 것들을 축적해 두어야 안전하게 살 수 있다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가 정작 쌓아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의 제단을 쌓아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에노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그리고 올 한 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참으로 겸손하여져서 에노스처럼 겸손하여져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그 예배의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허락되는 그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